네, 저희 코맴텍은 PTFE membrane을 주 생산으로 하고 있는 회사고요.
네.
이제 PTFE membrane이라고 하면 일반인들 잘 모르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고어텍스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등산복 같은 경우에 이제 굉장히 고가의 등산복에 들어가는 이제 membrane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그 기능은 아시다시피 외부에 있는 물은 들어오지 않고 안에 있는 이제 열기는 밖으로 내보내주는 ventilation 역할을 하는 건데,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membrane을 저희가 이제 국산화 해가지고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등산복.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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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계적으로는 두 개 나라밖에 국산 그 생산을 못했던 거
예, 이제 고어라는 이제 고어텍스라는 브랜드, 고어텍스는 브랜드고 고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유명해졌죠. 예.
엘고어 이제 창업자가 이제 만든 거고, 지금 이제 72년도에 이제 PTFE membrane의 제조 방법에 관련된 patent를 취득한 이후에 거의, 특허 취득한 이후 30여 년 동안 이제 독점으로 묶여 있다가 2000년대부터 이제 이게 풀려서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아, 그게 회사 이름이었구나. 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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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허. 아, 아, 아.
국내에서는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기술 개발하고 양산설비 갖춰서 현재 생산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그 연료전지에 관련된 기술을 그 국산화해서 생산을 하는 회사가 갑자기 웬 마스크가 웬 말이십니까? <laughs> 네,
마스크를 저희가 이제 메인으로 생산하는 회사는 아니고, 이번에 저희가 이제 생활 마스크를 만들어서 공급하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작년에 이 코로나 사태 터지기 전에 여러 가지 제약사들로부터 이제 이 프리미엄급의 마스크를 개발한다고 이제 개발 의뢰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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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받았는데 이제 기존에 많이 쓰이고 있던 MB 필터의 재질 자체의 가격과 소재 자체의 가격과 PTFE membrane 가격 자체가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나서 이제 가격 때문에 저희가 공급을 못했었어요.
음,
그래서 개발을 이미 해놓고 이제 공급을 못하고 있다가 거의 한 3배에서 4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음. 얼마나 차이 나길래 가격이? 이게 우리 흔히 쓰는 필터가 membrane 필터, MB 필터, 예, membrane, MB 필터죠.
예. MB 필터 기준으로 melt blown 방식의 이제 필터 기준으로 봤었을 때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올해 3월부터 이 코로나 사태가 터지면서 이제 MB 필터의 수입이 이제 거의 막혔죠, 중국으로부터.
예, melt blown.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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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굳이 이제 저희 가격하고 비슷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걸 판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현재 저희 원단 같은 경우는 이제 수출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미국하고 유럽에 저희가 이제 마스크 원단으로, 마스크 완제품이 아니고 마스크 원단으로 필터 원단 형태로 판매를 하고 있고,
음, 음. 아, 그러니까 필터 마스크 완제품을 파는 것도 아니고 필터 완제품도 아니고 그냥 원단 자체를 판매를 하는 완전히 원재료를 판매하는 곳이네.
예. 원단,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필터를 판매하다 보니까 이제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이제 기존의 MB 필터는 이제 인증이 다 돼 있어서 인증받는데 문제가 없었는데, 저희가 이 PTFE를 적용하려다 보니까 이게 이제 인증이 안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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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까이 오셔. 예.
인증 없고 항목도 없고 뭐 안전성이나 내구성을 테스트한 프로토콜 자체가 없다 보니까, 예, 그렇죠.
음. 마스크로서 인증을 받는다는 얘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생산할 수 없는데, 저희 입장에 봤었을 때는 이게 워낙에 좋은 재질이고 또 저희가 이제 국산화를 했기 때문에 또 저희 회사 입장에서는 membrane이 main job이니까 이걸 뭐 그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3마이크로대에 이제 membrane을 저희가 개발하고 고효율 이제 고통기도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걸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이걸 좀 싸게 공급을 해서 좀 회사 홍보도 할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국산화를 한 것이고, 또 저희가 국산화를 개발하는 데서 정부 정책 과제를 통해서 개발이 됐기 때문에 이런 소재를 좀 더 일반인들한테 소개를 한번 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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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예. 음.
근데 여기서는 테스트하는 걸 지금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빨간 게 mb필터 쓴 거고요.
이게 membrane PTF.
그래서 이제 이쪽에다 에어를 이제 불러 넣을 겁니다.
아,
넣었을 때 이쪽에다가 풍속계로 속도를 잴 거고요.
아, 아,
두 개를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음,
그래서 이 화면 보실 때 풍속계의 숫자를 한번 보시면, 이 풍속계는 저쪽에 대주면
음, 음. 얼마가 나오나요?
지금 0.94 미터 per sec가 나오거든요.
초당 0.94m를 가는 거예요.
그죠?
아. 미터 per sec.
이제
예.
같은 방법으로 mb필터도
얼마인가요?
이건 이제 0.62 네, 미터 per sec.
62. 6, 그게 6.2m, 0.6m밖에 못 간다는 거네요, 초당. 그러니까 저항이 센 거네.
그러니까 그렇죠. 요것만 봐도 이제 풍기도 차이가 있고, 그러면 이제 효율이 높으면 이제 차압이 높고, 효율이 낮으면 차압이 이제 덜 걸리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mb필터 같은 경우에 전형적인 기존의 filtration 시스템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표면 여과 방식하고 심층 여과 방식의 차이가 명확하게 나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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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넘어오네. 차단.
보시면 이제 여기 넘어오고, 여기서 또 다시
아, 이 앞에까지 나갔네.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이쪽 보시면 파란색이 다 여기 있죠.
어, 예, 예. 아, 여기까지도 묻어있네.
다 나가버린 거죠.
아마 영상으로는 잡혔을 텐데 여기 파란 연기가 나왔어요.
여기까지. 아, 예. 이게 이제 우리 PTFE, 코맴텍의 필터를 적용한 마스크. 예. 야, 안 넘어오네. 바람 약하게 그거 아니에요?
한 번 더.
안 넘어오네. 네. 자, 이 두 가지 보시면,
두 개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저 중간에서 이제 membrane이 다 막혀버린 거죠.
아, 여기도.
아, 확실히 막아주네.
뭐야? 물이 담겨 있네.
그 membrane만 이제 가운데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membrane만 이제 membrane만.
아까 그 membrane 필터만, membrane만 걸고, 그래서 물을 담는 거예요?
그래서 예, 물을 이제 해놨는데 여기 물이 내려와야 되잖아요. 물이 안 내려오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에어를 넣어보면 이제 보시는 대로 에어를 넣으면
네. 네. 얘가 꺼져 있어.
이제 이게 에어 기체만 위로 이렇게 버블이 돼서 나오죠.
네. 아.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입니다. 이게 고어텍스라고.
이렇게 쭉 올라오네. 에어가 들어가니까.
그렇죠. 네.
아니, 지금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있고.
공기는 지금 밑에서 공기를 넣어주니까 공기는 이제 올라가고 물은 내려오지 않고. 그래서 이제 ventilation 되는 효과랑 똑같은.
오. 호흡은 되는데, 그래서 이게 옛날에 고어텍스 옷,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밖에 이제 물은 안 들어오고 안에 있는 이제 뭐 온도가 땀이나 열기를 좀 밖으로 내보내주니까 쾌적하죠.
땀이나 열기나,
근데 대부분 이런 포어가 없는 것들은 이게 이제 나가지 않고 여기 젖어버리니까 이제 상쾌감이 덜하죠.
아,
그래서 고어가 지금도 아웃도어 대명사고 최강자라고 불리고 여기는 이제 만들어진 membrane을 어떤 지지체하고 붙이는 lamination 하는 공장이에요.
아웃도어의 대명사지.
그래서 보시는 대로 이제 laminator가 총 3대가 있고요. 이 중에 2대는 이 써멀 열로만 이용해서 하는 laminator고 저거는 이제 접착제까지 글루까지 우리가 써가지고 붙이는 기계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이 이제 저희는 이 PTFE의 가장 큰 장점이 다공성이에요. 이제 단위 면적당 구멍이 되게 많기 때문에 그 플럭스가 용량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게 좋은 건데 그렇다 그러면 membrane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이 base material에 붙일 때 접착제나 이런 걸 쓰게 되면 포어를 막겠죠.
막혀버리겠지.
그래서 저희는 lamination 할 때 접착제를 쓰지 않고 열로만 붙입니다.
아.
그래서 이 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는 롤들은 전부 일본의 이제 굉장히 고온 그 비싼 굉장히 그 롤 하나가 거의 뭐 한 5억에서 8억 사이 되는 롤이 왜냐하면 10년이 지나도 양쪽의 끝에 온도가 1도 이상 차이가 나지 않아요.
저 롤 하나가?
그렇기 때문에 lamination 할 때 저런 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제품의 안정성을 확보할 때 이쪽 온도가 막 2, 3도씩 차이 나버리면 이 lamination 상태가 어딘 붙고 어딘 붙지 않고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렇겠네.
그렇게 또 한 가지는 이게 이제 membrane의 효율을 유지하면서 통기도를 확보하려면 굉장히 고온의 고속으로 lamination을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온도가 굉장히 고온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온도가 낮게 되면 그냥 요즘에 시중에서 많이 쓰고 있는 중국제 롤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 유도 방식이 아니고 스팀이라든지 전기 유도 방식, 전기라도 이제 봉을 이용해서 그냥 열만 때려 넣어서 쓰는 방식, 그런 그 laminator 갖고는 고통기도를 뽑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lamination도 membrane 만드는 만큼 굉장히 좀 기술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설비는 thermal laminator 2대가 있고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membrane입니다.
아, 저기 membrane 있네.
네, 저희가 이제 이번에 마스크용 membrane인데 보시는 대로 굉장히 얇죠. 거의 투명, 반투명하게 보이는 저 부분이 membrane이고 이게 지금 PP입니다. Base material이라고 지지체 역할을 하는 PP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밑에는 PP가 올라오고 위에는 membrane이 내려와서 저 고온 롤에서 합지가 되는 겁니다.
만나서,
합지가 되면 이쪽으로 와보시면
완제품이 나오겠, 필터가 나오겠네, 이제.
자, 보이시는 대로 이게 붙여서 나오는 겁니다.
아, 이렇게. 밑에가 membrane이고, 아, PT 원단이고, membrane이 붙어서,
밑에가 이제 PP 원단이고 위에가 이제 membrane이 지금 붙어져 있는 거예요. 열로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원단이 이제 저희 마스크의 가운데 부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이 모든 PTFE membrane에서 모든 기능이 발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3마이크론 두께가.
이게 3마이크로. 이제 두께도 중요하지만 보시는 대로 이 스피드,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이 membrane의 표면을 플라즈마로 개질을 해서 거칠기를 많이 일으켜서 이 air pocket formation이라고 해가지고 membrane하고 PP 재질 사이에 에어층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통기도가 훨씬 많이 나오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기술들이 복합이 돼야 효율은 유지하면서 통기도가 많이 나오는 거지, 그냥 membrane만 얇게 만들었다고 이걸 그냥 열로 막 눌러버리게 되면 통기도가 안 나와요.
말짱 도루묵이 되는 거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러한 설비들이 꼭 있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는 이유가, 이런 어려운 기술들이나 복잡한 과정들을 거치는 이유가 효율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좀 더 숨쉬기 편하고 사용하기 편한 마스크를 만들기 위한 노력인 거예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제 마스크, 지금 이건 하나, 요즘 이걸 만드신 거죠, 직접.
예.
코맴텍 마스크로. 인터넷에 올라와 있더라고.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만드는 건데, 그래서 아까 이제 그런 과정을 보셨겠지만, 한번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제 실제로 이걸 잘라 보면, 잘라서 이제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잘라? 아, 600원인데, 아, 하나 640원.
보시면, 이제 한 겹, 두 겹, 이렇게 세 겹이 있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저희가 PP고, 가운데가 이제 membrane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접합되고 나와서 이렇게 보시면, 아까 보신 대로 상당히 얇죠.
아까 그 접합 라미네이트 기계 나오던 거. 아.
그리고 또 요 면에 membrane 지금 lamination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기능들은 이제 발수, 특히 예를 들어서 이런 질문도 많이 하세요. 앞면은 뭐 발수 처리를 해서 물이 들어오지 않고 앞뒤가 있어요. 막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 이 membrane 자체가 이 hydrophobic합니다. 그러니까 물하고 친하지 않아요.
앞뒤가,
근데 이제 요거 그렇기 때문에 발수 성능은 저희는 코팅이나 이런 거 따로 필요 없죠. 근데 발수를 하려면 또 이 PP에다 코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코팅한 물질 자체가 인체에 좋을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런 제품들의 재질 자체가 이제 굉장히 고가격에 비싼 재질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얇아 보시기에도 지금 제가 쓰고 있지만 이게 굉장히 얇아 보여, 누드 마스크처럼 보여요 실제로.
예.
근데 아까 그런 필터가 들어가 있고 실제 숨쉬기도 저도 요즘은 계속 이것만 써요. 이 친구한테 샘플을 사라고 링크를 받은 이후로 <laughs> 한 보름 지났나? 보름 전에 샀는데 그 이후로 계속 이 마스크만 사용합니다. 그러다가 언젠가 그저께 누군가 잠깐 갔을 때 kf94 하나 주셔가지고 잠깐 썼는데 아 답답한 거야. 이거 쓰다가 그걸로 바꾸니까. 그래서 확실히 써보시면 다른 부분들도 있고 또 일단 믿음이 가고요. 기존 마스크들이 오히려 마스크 때문에 세균이 양상되고 이런 부분도 있다고 얘기하신 거잖아요. 그죠?
이거죠, 이제. 그 안에 이제 레지던스 타임이라고 그러죠. 손습도라고 그러는데 이제 호흡을 했었을 때 빨리 밖으로 내보내 주는 역할도 필요합니다 하는데 이게 이제 통기도가 좋지 않으면 일정 기간 동안 여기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사용했을 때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말씀드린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러분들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너무 얇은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 맘 같아서는 아까 보신 얇은 막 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이거 하나만 써도 아무 문제 없다고 감히 말씀드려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일회용입니다. 그렇잖아요. 일회용이다 보면 내구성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튼튼하게 오래 내구성을 따질 필요.
사용하실 때만 최대로 편하고 효율을 최대한 가지면 되는 거지.
그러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는 한 겹으로 처음에 기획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생산하는 업체도 없고 또 몇 겹을 대야 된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그람수가 낮은 걸로 적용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그 신소재에 왜 이거 어떠한 이유에서 이렇게 적용이 됐는지도 한번 쭉 보시고, 굳이 마스크가 자기 성능을 다 하는데 왜 두꺼워야 되며 왜 그 레지던스 타임을 굳이 내가 스스로 만들 필요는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제 안심하고 쓰셔도
야, 그럼 이거 살짝 한 겹 걷어내고 써도 되는 거야?
그렇죠. 이제 원래는 이제 한 겹으로 그냥 해서 다 보이게 쓰게 하고 싶었는데, 그죠.
<laughs> 답답하면? 라미네이팅 한 것까지만 해서.
이제 membrane하고 라면서 아까 봤듯이 이 가운데 지금 요 하나만 이렇게 요거만 쓰고 다녀도 돼요. 오히려 더 이게 밀착도하고 스킨하고 피부하고 다 썼을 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얇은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런 부분은.
맞아.
그래서 좀 소재가 다른 새로운 개념의 이제 소재 자체가 다르다. 이런 부분을 좀 강조드리고 싶고, 그렇다 그러면 이 소재가 어디서 나왔느냐. 굳이 저희가 이제 큰 기업들에도 오픈하지 않은 라인까지 다 오픈하면서 보여드린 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기술에 통해서, 이런 설비들을 통해서 이제 membrane이 제대로 생산을 하고 있고, 저희 회사는 2007년도에 최초에 설립이 됐고요. 제가 PTFE membrane을 이제 개발한 거는 20년째입니다. 20년째고 저희가 2007년부터 제가 이제 코맴텍 회사 만들어서 현재까지 14년째 저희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좀 여러 가지 기술들이 membrane만 잘 만들어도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걸 또 lamination만 잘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원 소재부터 membrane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lamination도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또 한 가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굉장히 고온에서 도쿠덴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일본에. 전 세계적으로 이제 가장 전기 유도 롤을 만드는 데 있어서 최고의 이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라고 자타가 공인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도쿠덴으로 사용한 laminator가 있어야만 고통기도에 이런 부분은 혹시나 모르겠지만 이쪽 이제 lamination 업에 관련된 분들은 오늘 공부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왜 안 됐을까? 이런 팁을 드리는 <laughs> 빌미도 될 수가 있겠는데 굉장히 고온에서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laughs> 효과 거기가 안 된 이유가 거기 있었어.
<laughs> 빠른 속도로.
<laughs> 고온에서 빨리 돌리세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좀 굉장히 좀 애를 써서 많이 만들어 놓은 필터다. 그래서 한번 써보시고, 꼭 저희 걸 쓰시라는 게 아니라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만든 제품이니 한번,
믿을 만한 신뢰가 가는 과정들이고 공장 설비라던가 뭐 이런 기술력이라던가 이런 게 다 믿을 만하고 알빙랩 카페에서 공부도 하고 더카라반 스토어에서 제가 올려놨어요. 좋은 것 같아서 저도 지인들한테만 여기 가서 사세요 하고 소개해 주려고 올려놨으니까 어디서 사시던 똑같은 코맴텍 마스크가 옵니다. 일단 가장 편하게 아마 네이버 쇼핑이 가장 편하겠죠. 네이버에서 코맴텍 마스크를 찾아보세요. 그러시면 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편한, 좀 쓰기 편한 마스크, 좀이 아니라 많이 편합니다. 사실 써보면 일반 마스크 같으면 저 같으면 여기 벌써 이미 이 안경이 하얗게 김이 서려요. 제가 저걸 잘 못해가지고 맨날. 그래서 저 마스크 오래 쓰고 있기가 싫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쓰고 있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앞으로 아까 얘기하신 대로 마스크의 미래라 그러면 좀 웃길지 모르지만 우리 미래 사회에서는 마스크가 형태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언제까지 이 형태로 유지되지는 않을 거예요. 이거 굉장히 필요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필요가 없었던 거지 사실. 그냥 옛날 거 그대로 써왔었던 거지만 지금 코로나 시대가 계속 코로나가 계속 우리랑 같이 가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 또 다른 바이러스들이 출현하고 이렇다 그러면 앞으로 마스크는 우리 생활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된다면 언제까지 이게 17, 18세기 마스크 형태 아닐까 이게?
그래서 상당히 좀 고전적이죠.
그치. 이런 형태 귀에 걸어갖고 쓰는 이 마스크를 언제까지 쓸지 몰라요. 아까 membrane 정말 얇대. 거기 얼굴에다 탁 붙여갖고 그냥 이 끈 같은 거 없는 거 그렇게 갈지도 모르죠. 그래서 어떤 형태로 발전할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런 신소재나 새로운 것에 대한 빠르게 좀 흡수되고 소개가 되고 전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해외에서는 지금 너무 잘 팔려서 해외 수출이 많이 되고 있는데 오히려 한국에서는 뭔가 주춤주춤하고 있는 느낌이 좀 드는 거는 좀 아쉬운 마음이 든다라는 거죠. 한국에서도 하루빨리 마스크 인증도 나고 뭐도 나고 해서 좀 더 편하게 이런 좋은 효과들이 광고에 문제가 된다라고 해서 이렇게 말을 제대로 못하지 않고 이렇게 다 전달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죠?
예, 하여튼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영광까지 <laughs> 먼 걸음 해준 부분에 대해서 친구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점심 하나 꼴랑 사주고 <laughs> 유료 광고 포함을 빼. <laughs> 유료 광고가 없어. <laughs> 아무튼 좋은 정보인 것 같아서 나도 우리 더카라반 TV가 생뚱맞지만 마스크를 소개해보자.
예. 근데 뭐 생뚱 맞을 수도 있는데 저도 캠퍼고 <laughs> 예, 오랜 기간 동안 저도 캠퍼고 아직 제가 돈이 없어서 모터홈까지는 못 사고 예, 트레일러도 있고요.
<laughs> 이거 봐, 장작 있잖아. <laughs> 그렇지. 카라반 있어요. <laughs> 보트도 있어요.
예, 캠퍼입니다, 저도.
<laughs> 그래서 우리 같이 캠핑장에서 장작 떼던 사이였어요. <laughs> 근데 장작 뗄 때는 몰랐는데 공장을 와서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 그냥 캠핑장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장작이나 떼던 사람이 아니구나. <laughs> 술을 좀 먹여서 얘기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laughs> 아무튼 오늘 고맙습니다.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예.